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양 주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계양구는 연말을 맞아 처음으로 구청 남측 광장에 대형 크리스마스 트리를 설치하고 점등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는 윤환 계양구청장을 비롯해 시구의원, 사회단체장, 구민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구립소년 소녀합창단의 합창으로 시작되었는데요. 점등식에서는 대형 크리스마스 트리에 걸맞은 초대형 전원 코드를 함께 연결하는 설정으로 트리의 불을 밝혔습니다. 이후 재즈와 버스킹 공연이 이어지며 연말 따뜻한 분위기를 한껏 자아냈는데요. 이날 점등한 크리스마스 트리는 높이 13m에 달하는 대형 트리로 내년 1월 31일까지 구청 광장에서 빛을 발할 예정입니다.
계양문화로와 오두산공원 일대에서 진행 중인 내년 1월 말까지 존치할 계획으로
계양구는 이와 함께 빛으로 물든 계양을 주제로 사진 인증 이벤트도 진행 중입니다. 이날 점등을 시작한 크리스마스 트리를 포함해 계양빛 축제와 아라뱃길 빛의 거리가 담긴 야경이나 인물사진 등을 찍어 응모하실 수 있습니다.
트리 앞편.
오는 12월 26일까지 계양을 찾는 방문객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100명을 추첨해 1만 원 상당의 모바일 상품권을 증정할 계획입니다. 계양구는 국민들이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외식 환경을 조성하고자 올해 음식점 67개소를 안심식당으로 추가 지정했습니다. 안심식당은 소비자가 안심하고 음식점을 이용할 수 있도록 식사문화 개선 3대 개선 과제인 음식 덜어먹기 실천, 위생적 수저관리, 종사자 마스크 쓰기를 이행하고 손소독제 비치와 영업장 주기적 환기소독 등 생활방역수칙을 준수하는 음식점입니다. 구는 식사문화 개선과 외식 경기 활성화를 위해 2020년부터 식사문화 개선 3대 과제와 생활방역수칙을 준수하는 관내 음식점 491곳을 안심식당으로 지정했는데요. 올해 지정된 업소에는 종이 수저집, 수저 살균 소독기, 투명 마스크 등 위생물품을 지원합니다. 또한 구는 안심식당으로 지정된 업소에 소비자가 안심하고 방문할 수 있도록 위생환경을 철저히 관리하는 등 정기적인 점검을 통해 사후관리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계양 주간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국민 여러분 고맙습니다.